이번 시간에는 부끄러울 참자에 대해서 학습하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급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 부끄러울 참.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끄러울 참 이 글자를 생각 없이 통째로 외우기란 정말 어렵습니다. 지금 당장 기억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흐른 후에 다시 이 글자를 쓴다는 것은 쉽지 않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래서 오래도록 기억 저장하기 위해서 이 글자를 파자 분석하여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자는 벨참, 수레거의 토끼근이죠. 그래서 벨참, 그 다음 마음심입니다. 마음을 베어낼 만큼, 베다는 것은 칼로 베다는 자르다, 칼로 잘라낼 만큼 부끄러워하는 것은 깊이 반성하고 있다. 굉장히 후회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겠죠. 자신의 마음까지 베어낼 정도로 부끄러워하고 있다. 자기의 잘못을 깊이 반성하고 있다. 그래서 부끄러울 참이 됩니다. 마음을 베어낼 만큼 자신이 저지른 과오가 부끄럽다. 이런 얘기입니다. 부끄러울 참, 벨참.